훈민정음 언해본 서문을 볼게요. 밑에를 먼저 봐. 어, 현대국어 자료를 먼저 보세요. 니네가 처음부터 중세거 하면 너무 힘드니까 현대국어 자료를 먼저 보고 우리 내용 익히고 갑시다. 지금부터 한 일 분 줄 테니까, 일 분을 줄 테니까요. 현대국어 자료를 참고해서 위에 중세국어 자료를 다섯 부분으로 한번 나눠봐요. 일 분 줄게. 해봐. 현대국어 자료를 참고해서 중세국어 자료를 다섯 군데로, 다섯 부분으로 나눠보도록 합시다. 빗금 쳐봐. 슬래시 해봐요. 틀려도 돼. 다섯 군데 한번 나눠봐. 같이 해볼게요. 처음에 어디 끊으면 될까요? 나란 말쌈이 등귀계다라 군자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니려고 졸빼이셔도 마침내 이렇게 가는데, 일단 처음에 어디 끊으면 될 것 같아요? 어디요? 밑에 현대국어 자료에서는 어디에서 끊으면 좋죠? 힌트 있죠? 아니하여서. 그럼 위에서 아니하여서가 어디까지일까? 사마띠 아니할세입니다. 여기서 한번 끊어줄게요. 아니할세. 이게 아니하여서야. 밑에 쉼표로 끊어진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현대국어에서는 어디까지 갈까요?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침내 제뜻을 어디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거기서 한번 끊어줍시다. 그럼 위에서는 그게 어디죠? 두 번째 줄 오른쪽 끝에 보면 미르거저 홀빼 이셔도 이셔도에서 한 번 더 끊어줄게요. 이게 밑에서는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그 다음에 현대국어에서는 어디까지가 세 번째 부분일까요? 마침내 제 뜻을 능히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친절하게 점 찍혔죠? 이게 위에서는 어디일까요? 세 번째 줄에 놈이 하니라. 놈이 하니라까지가 세 번째 부분. 현대국어 자료. 이제 어디 끊을까? 한 번 끊으면 끝이야. 힌트 있죠? 어디에? 글자를 만드니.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드니. 여기 있잖아. 위에서는 그게 뭘까요? 어, 이거 니네 잘 못 읽는데 쉽게 읽어주면 돼. 뭐라고 읽으면 될까요? 맹간혼이 읽으면 돼요. 요렇게. 근데 원래대로 쓰면 요렇게. 맹간혼이까지고요. 끝까지 가면 되죠. 이제 편하게 하고자 할 따람이니라. 마지막에 보면 따람이니라.
까지가 해당되는 부분이겠죠? 일단 끊어놔. 일단 내용 파악하는 게 중요해서 여러분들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다시 현대국어 자료를 볼게요. 하나하나 보자고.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는 서로 통하지 아니하여서. 현대국어 보는 거야. 어렵게 위에 거 보지 마. 아직은 밑에 거만 보세요. 이거 지울게요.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다르대요. 뭐가 다르죠? 하나 예를 들어줄까? 소화기 할 때 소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뜻이 뭐죠? 소화. 이거, 이거 소화가 아니고 불을 끄다죠. 뭐가 문제지? 어순다는 것뿐이 아니야. 하나 더. 어, 조사가 없어요. 그러니 중국의 말과, 여기서 말하는 중국 말은 구체적으로 한문이에요. 한문은 우리하고 뭐가 달라요? 실제로는 어휘도 다르고 어순도 다르고 문법도 달라요. 모든 게 달라요. 그래서 힘들어요. 그래서 만든 겁니다. 여기에 담긴 정신을 굳이 찾는다면 그게 바로 뭐냐? 요게 자주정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르잖아? 다르니까 우리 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다릅니다. 달라요. 달라서 서로 통하지 아니해요. 이런 까닭으로. 그래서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뜻을 실어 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너무 달라서 백성들이 쉽게 말을 못한다. 내가 볼 때 그 백성들 참 멍청하더라. 내가 이것을 위하여 가엽게 여기어, 불쌍하게 여겨서. 불쌍하게 여겨서까지가 바로 무슨 정신이에요? 지난번에 얘기했던 애민정신이죠. 사실은 이 둘이 핵심이에요. 이것 때문에 만드신 거야. 물론 더 중요한 거는 당연히 요거지만 대왕님께 생각하실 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지. 아, 너무 다르잖아. 근데 굳이 써야 돼? 라고 생각하신 겁니다. 그래서 애민정신, 자주정신. 그래서 니네 같은 미물들이 너무 불쌍해. 좀 심하게 얘기하면 그거잖아요. 불쌍해. 그래서 만들어요. 뭘 만들죠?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들었으니. 만들었으니까 무슨 정신이라 그래야 돼요? 창조라고 얘기를 하면 좋아요. 근데 몇 글자 만들었다고? 스물여덟 자. 기억나요? 모음 몇 개, 자음 몇 개?
자음 몇 개? 모음 몇 개? 기억 안 나요? 자음이 열일곱 개, 모음이 열한 개. 이게 왜 중요하냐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열일곱 개하고 열한 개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고작해야 스물여덟 개야. 물론 영어도 그래. 영어도 몇 개 안 되잖아. 고작해서 스물여덟 개 가지고 몇 글자까지 형성이 되느냐? 지난번에 보여준 바도 있어요. 초성에는 이론상 어쨌든 세 개까지 가능해요. 종, 중성에는요, 이론상 세 개까지 가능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받침은요, 종성은 두 개까지는 돼요. 그래서 근데 초성이나 종성은 다 자음이잖아요. 그래서 계산해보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 초성이 가능한 가지수, 중성 가능한 가지수, 종성 가능한 가지수. 그런 경우의 수를 따지면 곱하면 되죠? 기억나요? 대충 몇 개? 기억나요? 안 나요? 대략 일억 칠천만 개. 몇 개로? 고작 스물여덟 개로. 이걸 왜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하느냐? 대왕님은 그래서 최소화해서 자음 모음 만든 겁니다. 왜? 조금만 가지고도 충분히 신나게 써는 걸, 써야 하는 걸 아셨기 때문에. 그래서 스물여덟 개밖에 하니까 어떻게 돼요? 마지막 줄에 뭐라고 써있죠? 편하게 썼으면 좋겠다. 그 마지막에 담겨있는 게 바로 뭐예요? 그게 바로 실용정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니네가 우리 글을 막 쓰고 있는 거 물론 뭐 몰랐대지만 이게 훈민정음 언해본에 실려있죠. 서문에 실려있단 말이에요. 서문에 이런 얘기를 왜 써요? 내가 이거를 이삼십 년 동안에 힘들여 만든 이유는 요런 것이기 때문이다를 강조하시는 겁니다. 누가? 대왕님께서. 그래서 만든 것이다. 백성이 불쌍하고요. 중국말이랑 달라요. 이왕이면 쉬워야죠. 그래서 만들었다요. 그러니까 니네는 막 쓰지 말고 아, 요런 걸로 만드셨구나 정도는 이해를 하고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거는 그 정도 이해하면 되고요. 자, 위에 있는 거는 물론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오늘 할 거는 하나 더 하고 오늘 끝낼 거예요. 음, 잠깐만 삼백팔십사 쪽을 볼까? 삼백팔십사 쪽을 보세요. 거기 보면 지난번에 보여줬던 옛날 글이 있죠. 나랏말 싸비만 보세요. 그대로 써봅시다. 이거 지울게요. 치우자, 치우자. 그대로 써볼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왼쪽에 뭐가 있죠? 이게 있잖아요. 이게 니네 책에 가로로 돼 있는 거는 좀 헷갈리고 세로가 눈에 확 띄니까 세로를 보여주는 겁니다. 니네가 무슨 과지?
일본어.
일본어과죠. 자, 일본어과 질문할게요. 일본어에는 성조가 있다 없다?
없어요.
일본어에 성조가 있다 없다? 니네 어쨌든 한 학기 배웠잖아.
없어요.
일본어에는 성조가 있어요.
없어요.
있다고요? 어, 확인했어. 있는데 티가 안 나게 있을 뿐이야. 내가 하약과 선생님 여쭤보니까 이거랑 이게 있다고 하시더라고. 그냥 가는 게 있고 살짝 내리는 게 있고 의미가 다른 게 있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그럼 표시되나요? 근데 표시는 안 한대요. 되게 헷갈리는 거야. 성조 지금 제일 유명한 건 어느 나라 말이에요? 중국어죠? 몇 개 있죠?
네.
네 개 있죠? 혹시 알아요? 니네? 네 개 있거든요. 혹시 아는 사람? 중국어 성조. 일성 어떻게 발음하고? 니는 중국어가 가니까 모르겠지? 잘 봐. 일성은요, 높은 음이 계속돼요. 이성은 높아져요. 삼성은 이렇게 가요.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거야. 사성은 내려가요. 그래서 막 높낮이 되게 많아. 표기를 어떻게 하느냐면 이렇게 모음이 있다고 쳤을 때 이렇게 표기하고요. 이렇게 표기하고요. 이렇게 표기하고요. 이렇게 표기해요. 그거 보고 읽는 거야. 근데 이거는 그럼 아 이거고 아 이거고 아 아 잖아요. 의미가 다 달라요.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혹시 알아요? 우리말에서 얘랑 얘랑 어느 게 사람 눈이지? 위에 거 아래 거? 아래 걸걸? 둘 중에 하나는 스노우고 둘 중에 하나는 눈이고. 근데 뭐에 의해서 구별이 돼요? 장에 의해서 구별이 돼요. 이런 걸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얘기하겠지만 미리 얘기합시다. 아직은 몰라도 돼. 이런 걸 비분절 음운이라고 하는데 중국어에는 그게 성조로 존재를 합니다. 되게 헷갈릴 거야. 니네 상식 한번 물어볼까요? 베트남어는 성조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몇 개 있죠?
여섯.
여섯 개입니다. 어떻게 알아요? 여섯 개인 것만 아는 거야? 어떻게 다른지 아는 거야?
야, 이게 찾아봤는데 여기에 아, 뭐가 더 있더라? 막 끝나는 게 하나 있고요. 스타카토처럼 끊어, 그러니까 길게 가지 않아. 그냥 팍! 아! 하고 끝나는 게 있고, 하나가 뭐더라? 요건가? 아니, 여섯 개가 있대. 자, 우리나라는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어요. 몇 개죠? 하나, 둘, 세 개야. 그래서 우리는 중세 때 성조가 세 개가 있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하느냐면, 자, 우리의 성조는 크게 세 개예요. 평범한 소리, 평성, 거성, 상성. 평성은 어떻게 발음하면 되냐면 얘는 낮은 소리예요. 낮게 쫙 가면 돼. 거성은 높은 소리예요. 상성은 낮게 시작해서 높게 끝나면 돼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돼요? 얘는 점이 없고요. 얘는 점이 하나고요. 얘는 점이 두 개예요. 점이 없죠? 평이에요. 점이 하나 있죠? 거성이고요. 두 개 있죠? 상성이에요. 낮게, 높게, 낮게, 높게 끝나고 다시 낮게, 높게. 읽어볼까? 시켜봐야지. 한 명 시켜봐야지. 시키면 또 니네 영상 나온다고 부끄러워하겠지? 그럼 내가 해야지 그냥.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최대한 낮게. 니네 한번 해봐. 나, 나, 해봐. 나. 확 낮춰요. 나. 최대한 높여요. 랏. 이거 어색하죠? 안 써서 그러는 거야. 랏. 얘는요. 말. 자, 이제 붙여서 나랏 말. 해볼까? 나랏 말 싸미. 왜? 웃겨? 웃기지. 안 하는 거니까. 완전 빵 터졌는데? 이게 연습을 하면요, 거기 백팔 자 그렇게 읽을 수도 있어요. 해볼까?
네.
아, 니네 읽어봐. 진짜 중국어 같아요. 봐봐. 나랏 말 싸미 중귀게 달아. 아닌데? 어우씨. 아, 있어. 이렇게 읽으면 돼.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성조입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그냥 해서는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뭐가 필요해요? 이런 점이 필요해요. 이 점을 뭐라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방점이라 그래요. 방점이 뭐예요? 일종의 발음기호입니다. 그래서 그냥은 못 읽어요. 이게 있어야 돼. 근데 문제는 어때요? 나랏, 말, 싸미 불편하죠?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이 성조가 어떻게 돼요? 십육 세기 후반에 사라져요. 사라집니다. 완전 다 사라져요. 소멸이야.
그래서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높낮이가 요게 사라지고요, 요게 사라지고요, 요게 사라져요. 근데 뭐가 남죠? 눈치 빠르면? 그래서 가운데 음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상성은 뭐예요? 현대국어에서 주로 이게 장음이에요. 그리고 얘네들은 주로 단음으로 남아요. 하나 물어보고 오늘 끝냅시다. 어, 한 오 분짜리인데, 현대국어에는 성조의 흔적이 있다 없다?
있어요.
뭐가 있죠?
사투리.
이게 있죠? 근데 이거 말고 또 있어요. 그게 뭐죠? 부산이랑 대구랑 방향이 다르더라고. 다릅니다. 근데 이게 결국 뭐죠? 이게 성조예요. 흔적이야. 지금은 거의 경상도밖에 남지 않았고요. 그래서 희한하게 경상도 쪽 사람들은요, 마음 편하게 발음을 하면 장단이 구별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알아? 그냥 안 돼요. 왜? 아직 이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해되죠? 요거는 니네 실제 생활에서는 몰라도 돼. 그냥 아, 우리 말도 이런 성조가 존재했구나. 그런데 왜 사라졌지? 불편하니까. 그럼 중국은 왜 남아있지? 글쎄요. 그건 내가 모르겠는데. 베트남은 왜 남아있지? 글쎄, 필요하니까 남았겠지? 확실히 이게 존재하는 장점은 있어요. 뭐가 장점이냐? 여기 봐봐. 만약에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있고 요것도 있으면 똑같은 음절인데도 불구하고 의미가 다른 세 개가 생긴다고. 훨씬 다양하게 말할 수는 있지만 귀찮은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소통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십육 세기 후반에 사라졌고요. 지금으로부터 한 사백 년, 오백 년 전쯤 사라진 겁니다. 근데 어쨌든 대왕님 만드실 때는 성조가 존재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니까 발음 기호를 만들어 놓은 것이다. 그게 바로 방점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니네 책에서